안녕하십니까. 해피칼리지 신종우 총장입니다. 해피칼리지는 현대사회의 도전과제를 해결하고 개인과 기업 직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전문 성장, 조직문화 개선, 그리고 최고의 인재를 유지하고 유치할 수 있는 매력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하는 대학입니다. 해피칼리지는 개인과 조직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디지털 literacy와 인공지능 literacy를 증진하고 현대사회의 트렌드에 맞는 교육을 제공하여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polymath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기술을 통합한 인공지능 인문학을 중점으로 운영합니다. 해피칼리지는 개인의 기술과 능력을 향상시켜 지속적인 성장과 전문적 발전을 지원하고 맞춤형 교육을 통해 학습자의 다양한 학습 스타일과 필요를 충족시키며 사회와 조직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프로그램과 리소스를 제공합니다. 해피칼리지의 주요 특징 및 혜택입니다. 최신 교육 기술을 활용한 최첨단 교육, 다양한 문화와 배경의 학습자가 협력하고 글로벌 사고방식을 함양할 수 있는 글로벌 네트워크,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하여 조직 내 유대감을 강화하고 협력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커뮤니티 형성, 친환경적인 운영 방식을 채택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지원하며 사회적 및 환경적 책임을 다하는 지속 가능성과 책임, 학습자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만족도를 높이는 학습자 중심 접근의 대학입니다. 해피칼리지는 교육을 넘어 개인의 전반적인 웰빙에 초점을 맞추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복지 프로그램을 개발 및 운영하고 조직 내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을 장려하여 팀워크 강화와 협력적인 환경을 조성하며 디지털 및 인공지능 도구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빠르게 변한 기술에 적응하도록 하고자 합니다. 해피칼리지는 최고의 교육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하며 최신 지식과 기술을 커리큘럼에 통합하여 학습자들이 사회와 산업 환경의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능력을 갖추게 할 겁니다. 해피칼리지는 학습자들에게 글로벌 관점을 함양시키기 위해 문화 간 상호작용과 협력을 장려하고 다양한 관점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학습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해피칼리지는 학습자의 피드백을 듣고 이를 프로그램에 적극 반영하며 개인과 조직의 변화하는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혁신하고 프로그램을 향상시키는 등 지속적으로 진화하고자 할 겁니다. 해피칼리지는 무엇보다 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우선시하며 포용적이고 학습자 중심의 플랫폼을 통해 개인과 조직의 성공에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피칼리지의 발전과 성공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